너희가 배부르고, 그리고 아름다운 집에 거주하고 번성하고 증식하고 너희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조심하라는 겁니다. 여호와를 멀리할까 봐 조심하. 근데 그 앞에 단어가 뭐가 있는 줄 알아요? 교만하여입니다. 교만하여. 그러니까요, 이 말씀이 뭐냐면은 너희가 애굽의 종되었을 때부터 광야 40년을 걸어왔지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, 경외하는 것은 한결같아야 된다는 거예요. 한결같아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예? 신앙이 옛날보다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것이 불이 꺼져간다는 거 아니야. 기름이 떨어진다고 그러잖아. 다섯 처녀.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요, 옛날에 그렇게 가난할 때, 못 먹었을 때, 정말 그때 우리는 다 밖에서 손 다 텄잖아요. 구름 바르고 막 이렇게 살았잖아요. 예? 콧물 질질하니까 우리는 입학식 때 보면 손수건 여기다 붙여서 다녔잖아. 우리 아이고 참. 예? 누런 콧물 나와도 하면 또 콧물이 축 올라가고. 아이고 참. 예? 아, 그때 누워가지고 머리에서 이 잡았잖아요. 이 잡고 벼룩 잡고 이거. 아이고 참. 우리 그때 사진 보면요, 과감해요 정말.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복음이 막 부흥한 거 아니에요. 예? 근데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이 선진국 이렇게 잘 살게 됐냐고. 그래도 신앙생활 한결같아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 얘기가. 한 10처녀 중에 지혜로운 5처녀죠. 이게 신앙생활이 참 어려워하는 거예요. 지금 보면요. 우리는 세상에 이렇게 문화 속에 살고 있으니까 어려. 그러니까 교회 절대 떠나면 안 돼. 오늘 저녁도 참 잘 오셨는데, 그런데 제 얘기 잘 들어요. 제 얘기 잘 들어. 예. 한결 같은 것에서 멈추면 안 돼요. 예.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여러분 자녀가 뭘 하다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가지고 빚이 만약에 한 1억이 있고 뭐 어떤 경우는 뭐 2억이 됐다. 그러면 그 빚 갚으려고 얼마나 고생하겠어요. 근데 여러분이 그 빚을 다 처리해줬다. 그러면은 자녀가 그렇게 맨날 힘들게 살고서 뭐 돈 벌면은 원금하고 이자 받고 이렇게 하다가 부모가 딱 갚아줬어. 그러면은 여러분 이것이 그 부모에 대한 마음이 한결 같을 뿐만 아니라 더 고마워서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야.
틀립니까? 그럼 자녀가 하나만 더 예를 들까요? 자녀가 그냥 결혼해가지고 그냥 월세방 사글세방에서 이리 살아. 돈 벌면 그 월세 내면서 그 좁은 집에서 애가 그래 살고 그냥 갑갑하게. 근데 부모가 이번에 아파트를 하나 사줬네. 그러면 얘네들이 막 부모님에게 고마워서 감사해서 어떨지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런 소리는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런 소리는 후회 나죠. 그 자식이 정말 정신이 바르고 사람이 인간이 인간이라면은, 아유, 어머니 아버지, 그 옛날에 그냥 내가 몇 억 빚이 졌을 때 그 아버지 어머니 그 일하며 돈 번 거로 빚을 해결해 주시고, 우리가 사글세글 사는데 그냥 아파트도 그냥 공짜로 주셨는데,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까지 내가 뭐 두 분 뭐 못 모시겠습니까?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뭐 어떻게 하든지 두 분 내가 뭐 책임지고 그분 모시죠. 걱정하지 마시고. 내가 이런 소리는 나와야 될 거 아니냐고요. 예? 이런 소리는 나와야지 이게 제대로 된 자식이지. 그런데 그런 것을 순간으로 감사하고 딱 뒤돌아서 몇 개월 지나면 딱 입 닫고 모른 척하고, 이거는 인간이 아니잖아요. 근데 예전에 부모하고 대하듯이 한결같아. 한결같으면 되겠어요, 여러분? 더 가나안 땅에 가면은 더 신앙생활 잘해야지. 예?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가지고 정말 하나님 배우자 만나서 했으면 더 잘 살아야지. 더 행복하게 살고 또 우리가 더 신앙생활 더 잘해야 되고, 안 그렇습니까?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우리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해야 되고 우리 하나님의 이 은혜를 뭘로 갚으면 될까 해가지고 자기 이 안에서 부글부글한 게 나와야 될 거예요. 만입에서도 입 따가지고 주의 은혜를 뭐로, 이거 제대로 된 간증이에요. 보면요. 찬송가에 참 좋은 가사 많습니다, 여러분. 뭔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내가 뭐 잘못된 얘기하고 있습니까? 틀린 말 아니지 않습니까? 오늘 저녁 예배 나온 사람 우리 좀 한 단계 일어납시다. 한결 같은 데서 머물지 말고요. 근데 얘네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한결 같았나요? 다 보면 이제 사사기 봐봐요. 다 보면 타락하는 거예요. 또 해서 그냥 사사가 나와서 또 세워주고 하나님이요. 우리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지 맙시다. 얼마나 감사한 분이에요. 하나님을 정말 우리 이 참사랑교회 성도만이라도 정말 우리 안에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번성하고 오늘 더 다 풍성하게 주시고 하나님이 증식시켜 주시고 배부르게 해주시고 아름다운 집에 거주하게 해주셨으면은 하나님을 예전보다 더 잘 섬겨야 될 거 아니에요.